물놀이를 즐기던 피서객들이 갑자기 먼바다 쪽으로 밀려납니다. 바다에 길게 늘어선 피서객들은 백사장으로부터 멀어지더니 이내 바다 한가운데서 고립됩니다. 파도가 먼바다 쪽으로 좁고 빠르게 흐르는 이안류가 발생한 겁니다. 매년 여름 해수욕장에 돌발적으로 나타나는 이안류 현상은 물놀이를 즐기는 피서객의 안전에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오는 유월 해수욕장 전면 개장을 앞두고 부산소방본부가 이안류 퇴치를 일찌감치 준비하고 나섰습니다. 수중 초음파 탐지기 같은 첨단 장비와 노련한 잠수요원들을 동원해 이안류 발생 위험이 높은 해저 굴곡지의 위치를 파악하기 위한 정밀 측정을 벌였습니다.
첨단 장비라고 할 수 있는 사이드 스캔 소나를 이용해서 측정할 수 있는데 사람이 들어가서 보는 게 더 정확하지 않을까요 해서 저희가 이차적인 오류를 갖다가 잡기 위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실측으로 발견된 이안류 발생 위험지는 지피에스 좌표로 입력돼 수상 안전관리를 위한 기초자료로 활용됩니다. 자료 분석을 통해 걸러진 이안류 발생 위험지에는 경사진 굴곡지를 완만하게 만들어줄 모래가 투입될 예정입니다. 부산일보 김경희입니다.
아.